황소에 두면 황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뭐? 타이타 r e n i o e o s e l the war h o c a t e d a bomb 아니 진짜 지쳤겠네 아니 우나 한명 발목보다 심지어 내 크다 내 크다 아하한 업로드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<laughs> <laughs> 어, 맞다 님들 저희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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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하하하하하하하 이름이 하하하하하하하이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<laughs> 이름이 그래서 무료 이재용 응. 포를 이진다 한 표가 근데 나도 지금 한표 이제 프로필을 보면은 아무것도 못보 왔다 뻑다닌실 있는 것 같은데 왔네 아, 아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. 불가는불가는 이거는 다늘 이거는, 하